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씨지엔트리 정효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런 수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기 그 기존에 우리가 모델링 했던 것들 있잖아요. 이것, 그, 이거를 제가 임의로 여기다가 얹어봤는데 이거 잠깐 빼보겠습니다. 빼보면, 자, 결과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수레를 만들어 보는 것으로 진행하면 되겠죠. 자, 간단하게 이제 만들 때 어떤 것들 써서 모델링 하든지 대략적으로 설명만 좀 드리면, 자, 바퀴 여기서 이제 중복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바퀴 같은 경우 중복됐는데 사이즈만 조금 다르죠. 자, 얘는 이제 그 튜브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몰딩 같은 경우랑 여기 지금 보시면 기본 틀이 있습니다. 여기 기본 틀. 자, 휠은 요렇게 세 개만 만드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그 기본적으로 제가 튜브 가지고 만들었고, 제일 외곽 쪽에 있는 건 먼저 만든 다음에 이거를 제가 스케일로 줄여가지고 변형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 휠 중에서 여기 있는 부분들 제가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자, 작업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Create Geometry 이런 식으로 좀 두껍게 만들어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전체적인 사이즈는 같이 커졌으니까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안쪽에 있는 거, 여기 있는 이, 이쪽, 이쪽은요, 제가 스케일로 좀 줄여서 그 경사가 지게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이제 위에서 보면은 그냥 일자가 아니라요, 이것도 조금 안쪽으로 조금 몰려서 손으로 잡기 편하도록 수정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정을 했고요. 얘도 그레이, 그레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연결을 하려면, 이 두 짝, 두 짝을 연결하려면 반대쪽도 있어야 되니까 여기 좀 곡선을 조금 줄까요? 여기다가 커넥트에서 옵션, 이거를 커넥트 개수를 좀 여러 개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있는 폴리곤을 선택을 하고 에프에프디 사 바이 사, 자, 이렇게 해서 조금만 곡선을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자, 곡선 만들어 줬습니다. 기존에 있던 오브젝트 데코레이션 해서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진행을 했고요. 가급적이면 우리가 이제 배웠던 것들 최대한 많이 이용을 해서 모델링을 쉽게 진행하는 쪽으로 강의를 구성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예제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